지식인인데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인성교육을 안 받다 보니까 뭔가 지금 착각을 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여자분들은 전부 다 공주 아닌 사람들이 이 땅에 위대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럼 전생에 몇천 년 전에 살아갈 때 전부 다 공주로 살아왔고 남자들은 전부 다 왕 아니면 부마, 전부 다 왕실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태어나가지고 내가 누군지를 모르다 보니까 지금 헤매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그 공부를 지금 시킨다 이 말이죠. 그럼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면 내가 노동자예요, 지식인이에요? 이 땅에 노동자들이 한 사람도 없다니까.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나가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돈을 벌어서 먹고 살라고 안 해도 내가 이 사회에 공부하러 나가면요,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겠죠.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면 이런 인성교육을 충분히 받아가지고 내가 누군지도 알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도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 이제는 뭔가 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사회에 공부하러 나간 데서 나한테 월급을 안 줄까요? 정확하게 월급은 다 똑같이 다 주게끔 돼 있어. 근데 네가 이 사회에 공부하러 가는 건지 아니면 돈 벌어서 먹고 살러 가는 건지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내가 공부하러 나가지고 내 질량이 좋아졌을 때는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 이 사회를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내가 정확하게 할 일도 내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인성교육을 지금 왜 시키냐 그러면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으라고 지금 인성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전부 다 노동자로 뭐 착각하고 살고 있거든. 근데 지금 인류가 힘든데 대한민국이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열심히 수출한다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잘 사느냐, 그런 시대는 분명히 끝났어요. 그럼 어떤 시대예요? 인성교육을 받아서 내 영혼의 질량을 갖춘 다음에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그죠? 이 사회를 빛낼 수 있잖아요. 이 사회를 빛낼 만큼 국민도 전부 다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고, 인류도 내가 행복하면 누가 행복해요? 일당백일 했잖아. 인류가 정확하게 행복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사는 게 좀 노동자로 살고 있어요. 그럼 인류가 전부 다 노동자로 다 살아야 돼. 근데 국제사회에 멈춰져 지금 20년, 30년 됐거든요. 대한민국은 지금 20년 전에 멈췄어요. 그때 성장 발전이 다 끝났어. 근데 국제사회는 벌써 30년 전에 전부 다 동결돼가지고 다 멈춰선 거예요. 왜? 이 땅에 전부 다 뿌리에다 영양분, 에너지를 다 내려다 주고 난 다음에 우리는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이제 해동 대한민국에서 홍인과 지도자들이 전부 다 우리한테 어떻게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도록 전부 다 바르게 이끌어주려고 에너지를 다 줬다니까. 근데 그 에너지를 전부 다 먹고 성장한 사람들이 지식의 질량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이 많은 질량을 다 먹었는데 지금 어떻게 사냐면 이 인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내 잘 먹고 잘 살라고 살고 있어요. 그럼 내 잘 먹고 잘 살면 내가 지금 힘들어지는데 내가 힘들어지만 국제사회도 어떻게 돼? 같이 어려워진다. 왜? 에너지는 딱 일당백으로 딱 맞물려 있다 이 말이죠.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직 이런 인성교육을 안 받아요. 내가 홍인과 지도자인지 몰라. 내가 이 땅에 무슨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왔는지 모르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공부를 지금 시키는 거예요. 이래요? 그래서 내가 대접받는다는 것은 내를 스스로 다 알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지식인이다.
그죠? 내가 월급을 딱 받았는데 월급이 좀 작다. 일하는 것에 비해서 내가 이게 불평이 일어나면 이건 나는 지식인이지 노동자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식인이든 노동자는 내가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진짜 내 노동자 접근하면요, 내가 불평불만 안 한댔잖아요. 그 불평불만 안 하면 자기 니 보고 절대 뭘 안 한다니까. 왜? 니는 대접받을 생각이 없는 거거든. 왜? 난 노동자를 했으니까. 내 스스로 내가 노예라 했으니까 나는 남 밑에서 열심히 돈 받아가지고요, 내가 잘 먹고 살든 내 가족이 잘 먹고 살든 간에 그냥 먹고 살면 돼. 먹고 사는 데 대해서는 하나님 뭐라냐면 네 목을 정확하게 딱 줘가지고 더 잘 살 생각도 말고 더 대접받을 생각도 말고 그냥 네 먹고 살 것만 정확히 줘요. 왜? 불평불만 그렇게 살아라고 딱 목을 딱 대죠. 근데 내가 딱 받았는데 뭔가 대우가 좀 시원찮네. 그럼 나는 불평불만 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럼 나는 뭐냐면 노동자가 아니고 지금 지식인이다. 지식인데 내가 노동자인지 지식인인지 헷갈리기 때문에 자꾸 충격파가 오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내가 다 장사치하고 내가 사업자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그죠? 장사치를 해도 되는데 내가 대접받을 생각 절대로 말고 그냥 주는 대로 잘 받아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식인이고 내가 사업자고 내가 뭐 대표가 되려고 그러면 그 대표는 이 사회 책임자다 보니까 분명히 내가 뭔가가 좀 달라져야 된다는 말이죠. 왜? 대우받을 짓을 분명히 해야 된다. 그 대우받을 짓을 분명히 하려고 그러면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한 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부터 좀 알아야 되는데 내가 누군지를 전부 다 모른다. 이 땅에 대한민국에 있는 홍인과 지도자들이 내가 누군지를 좀 모르고 지금 헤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전부 다 뭐야, 외국 나가서 어떻게 똥 싸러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어디 여행이나 다니고 자꾸 이 하는 이유가 내 할 일이 없거든요. 옛날처럼 20년 전에 열심히 회사 가가지고 돈 벌고 장사해가 돈 벌고 그런 시대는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눈식을 찾아봐도 내가 장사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왜? 그때는 지났다 이 말이지. 왜? 성장이 다 끝났으니까 이 이제 성장 다 된 힘을 가지고 뭔가 국제사회에 필요하게끔 뭔가 운용을 지금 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알아야 돼요. 그 집에 가니까 전부 다 뭐 하대요? 불평불만 하잖아요. 왜? 지식인들이거든. 노동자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 김치 담그는 사람, 볼트 조는 사람, 뭐 저 자동차 한 대 만드는 사람, 신발 공장 신발 저기 지금 만드는 사람도 이 사람도 지금 노동자 같지만 노동자로 이 땅에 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죠? 여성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전부 다 공주이기 때문에 이 땅이 전부 다 윤회한 거지, 이 땅에 지금 유래한 사람들이 공주 아닌 여성분이 평민으로 살다가 있던 사람들이 이제 윤회를 한다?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이해돼요? 그럼 내가 전생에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알겠죠? 나는 왕실가의 사람이다. 근데 왕실가의 사람이 내가 지금 성장할 때 내가 지금, 그죠? 뭐 사회 활동을 좀 해야 되니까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있지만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거 안 따면요, 계속 불평불만해야 돼.
네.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 나갈 때는 내가 노동자가 될 것인지 내가 진짜 지식인인지 이걸 갖다 딱 분별을 바르게 해야 되는데, 내가 노동자로 살 것 같으면요, 처음부터 불평불만하면 절대 안 돼. 왜? 나는 돈 주는 대로 열심히 먹고 살면 돼요. 그리고 내가 노동자로 살 것 같으면은 지식을 갖춰도 안 되고 그냥 내가 적어가지고 이제 월급 많이 주는 데 있어야 되는 거라. 월급 많이 주고 나 대접받을 생각만 안 하면 자기는 절대 말 안 해. 왜? 대접받을 생각 안 하면 내가 불평불만을 절대 안 할 거거든. 근데 지식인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내 지식을 갖춘 게 있어서 질량이 좋은 사람들이라서 나한테 대우 대접을 안 해주면요, 분명히 그다 어떻게 잣대를 대면서 불평불만을 하게끔 돼 있어요. 우리는 잣대를 대는 거라. 근데 잣대를 대는데 바르게 잣대를 대야 되는데 엉뚱하게 잣대를 대가지고 자꾸 내 맛이 힘들어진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환경에 자꾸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지금 나를 갖다가 이동을 다 시키면서 가보니까 내가 진짜 공부하러 왔는지 자연히 보는 거예요. 자연히 다 보고 있는데 내가 조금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잣대가 딱 들어간 거야. 옛날 저기서는 300 받으면서 내가 일 열심히 하더라도 그래도 월급이라도 많았는데 분명히 공부하러 이동한다 해놓고 공부하러 지금 와놓고 지금 내가 뭐라 했냐면, 아, 지금 옛날에 그거 더 나은 것 같아. 그러면 뭐 일은 힘들더라도 월급은 지금 많이 줬는데 여기는 월급은 작고 또 어떻게 돼? 일은 많이 시킨다 하거든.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돼? 공부하러 내가 옮긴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이제 잣대를 지금 딱 대고 있거든, 지금. 그럼 잣대 되면은 잣대를 댄다는 것은 내 공부하는 마음으로 이동한 게 아니라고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럴 때는 그럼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잣대를 빼고 어떻게 거기서 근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좀 공부를 잡아봐야 하는데, 멘토한테 물었어요. 어떤 한마디를 들었어요. 들었으면 들은 대로 그냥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인성교육을 지금 강의를 듣고 있어요. 열심히 지금 강의를 듣고 있으면, 강의를 들었으면 알면 된 거죠. 아는 지식을 내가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액션을 취해버려요. 액션을 취하라고 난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사람들은 내가 아직 그렇게 움직일 때가 안 됐어요. 그럼 내 질량이 어느 정도 차야 돼. 질량이 차면 스스로 그렇게 다 움직이게 다 돼 있는데, 내가 지금 좀 뭐 깝깝하고 힘드니까 물어서 하나 땄어요. 땄으면은 그 정보만 내가 가지고 가면 되는 거지, 내가 행동으로 옮길 거는 절대로 아니다 이 말이죠. 내가 인성 강의를 지금 듣고 있는데 인성 강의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사람을 존중해야 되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되고 내가 사람을 겸손하게 이렇게 뭐 하라고 다 들었어요. 들었으면요, 들은 대로 그냥 가야 되는 거지, 그 정보를 내가 딱 들고 그냥 가는 거야. 아, 멘토님 이런 말씀하셨지? 내가 인성 강의를 듣고 있는데 강의실에서 이런 본문이 있었지? 있었으니까 내가 오늘 들은 정보를 가지고 내가 뭔가 행동을 취해서 내가 옮기려고 그래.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라. 왜? 정보는 정보 들어온 대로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내가 행동을 옮기라고 지금 정보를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뭐냐면 어떤 지식이 딱 들어오면 이 지식을 가지고 전부 다 뭐냐면 이 지식을 가지고 딱 받들어 가지고 그냥 놀고 있는 중이에요.
그 뭐와 똑같냐면은 성경이 있잖아요. 성경을 뭐라 했냐면 하나님 말씀이라잖아. 예수님 말씀이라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살아가실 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그 정보만 받아들여가지고 그냥 정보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 나는 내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교회 가는 것도 아니고 성경 공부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정보만 받아들였으면 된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내 사회 활동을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라. 근데 전부 다 뭐냐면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고 우리 목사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목사한테 딱 매달려 있는 거라. 그리고 이 성경을 갖다 뭐냐면 경이라 진리라. 진리니까 이걸 갖다 딱 받들어 모시네. 받들어 모시는 것과 동시에 뭐냐면 니는 아무리 정보가 많이 들어와도 절대 여기서 어떻게 돼 벗어날 수가 없어. 왜? 딱 발목 잡혔다. 뭐 발목 잡힌 거야? 성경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과 하나님을 갖다 믿고 따르니까 그렇게 해야 돼 라고 딱 발목 잡힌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그렇게 액션을 취하라고 지금 성경에 있는 게 아니라니까. 과거에 이래이러한 살아온 정보가 있다 보니까 과거의 지식인들이 이러한 정보를 만들어냈으면 그 정보를 받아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면 그만이고 나는 그 성경에 내가 매달리고 성경을 받들어 모시는 게 아니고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밖에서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면 되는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뭐 존중만 하면 돼. 그럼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존중하면요, 스스로 서로 존중하기 때문에 모든 막힌 일들은 다 스스로 다 풀리게끔 돼 있어요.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내가 겸손하게 존중을 안 하면서 뭐 하냐면 성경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만 다 믿고 따르는 거야. 근데 사람을 존중하라는 건 하나도 없네. 사람을 겸손하게 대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 이렇게 어떻게 어떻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어떻게 문둥이 병을 낫쓰고 이런 것만 전부 다 정보 주다 보니까 그 정보와 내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건 무슨 관계 있냐고. 과거 역사 정보죠. 그럼 과거 역사 정보를 딱 받았으면 받은 대로 내 생활은 뭐 어떻게 했냐면 사람을 겸손하게 대하면 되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갖다 내 존중해서 대하면 저 사람을 내가 아끼고 살아가면 스스로 관계는 좋아지고 좋아지면서 서로 상생을 하게끔 분명히 되어 있는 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하는 거야. 부처 싯달타가 살아갔을 때 어떤 인생을 살아갔어요. 지식인으로서. 그러면 내 앞에 온 사람한테 법문 한마디도 할 수 있고 깨우침을 줄 수 있고 오만 것들이 다 일어날 수 있는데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부처님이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셨다고 저 스님들이 뭐 하냐면 전부 다 그걸 받들어요. 부처가 한 말씀은 전부 다 뭐냐면 과거의 정보거든요. 그럼 내가 과거의 정보를 내가 받았으면 받고 난 뒤에 그냥 아, 알았으면 된 거죠. 지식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거든. 아, 부처님이 이래 이래 인생을 살아가셨구나. 불경에서는 많은 부처와 관음들이 있는데 이 지식인들이 전부 다 부처를 갖다가 이제 아주 이렇게 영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정보를 갖다가 엄청나게 많이 준 거예요. 그러면 받았으면 받은 대로 내 영혼의 질량이 찼잖아요. 찼으면 이대로 가야 되는 거라. 근데 지식을 뭐냐면 붙잡고 있는 거라. 어떻게 붙잡고 있어요? 우리 부처 싯달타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게 바로 뭐예요? 불경이에요. 수천 수만 년 동안 지금 내려온 불경이 바로 뭐냐면 부처 싯달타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 말을 딱 지식을 딱 잡고 받들어 있는 거라. 그러면 부처를 딱 우상화해가지고 딱 받들어 있는 거죠. 그럼 난 절대 부처를 내가 뛰어넘을 수 없거든.
도경도 마찬가지예요. 도가에서 이래이라 누가 그죠? 옛날에 신선들이 도인들이 이래이란 말을 했다니까 그런 지식인들이 그 당시에 몇천 년 전에 지식을 다 남기고 갔으면은 그 지식을 내가 정보를 내가 받아가지고 받아서 어떻게 돼? 알고 내 영혼의 질량이 확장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영혼의 질량이 확장이 됐으면 정확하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가 상대를 존중 안 하려 해도 스스로 존중해요. 내가 상대를 겸손하게 안 하려 해도 스스로 벌써 겸손하게 되고 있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널리 인류를 위해서, 이 사회와 국민을 위해서 살아라 노력 안 해도요. 나는 벌써 어떻게 됐냐면 내 영혼 에너지가 벌써 스스로 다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럼 내 영혼 에너지는 뭐냐면 정보 지식이 엄청나게 들어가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이 확장이 되면 정확하게 뭐냐면 내 영혼은 스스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 억지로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애들하고 잘 지내랬다. 억지로 잘 지내면 잘 지내세요? 절대 안 돼요. 사회 나왔는데 우리 부장님 말씀 잘 듣고 부장님 존경하고 뭐 이렇게 하라는데 하란다고 되나? 절대 안 돼요. 목사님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러한 인생을 살다 갔으니까 우리도 이러한 전부 다 희생하는 인생으로 전부 다 왼쪽 뺨을 때리면 오른쪽 뺨도 내놓으라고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럼 전부 다 어떠냐면 그 정보를 들어가지고 그냥 정보에 따라 그대로 따라해요. 과거의 정보라니까 전부 다 잣대를 다 대고 있다 이 말이죠. 무슨 잣대? 이중잣대를 정확하게 대야 되는 거라. 그래서 부처를 봤을 때는 부처의 잣대가 정확하게 나오죠. 예수를 봤을 때는 예수의 잣대가 나오죠. 도가 사상을 봤을 때는 도인들의 사상을 보고 잣대를 정확하게 되는 거야. 그죠? 잣대 대라고 있는 게 아니고 지식은 내가 정보를 접해서 내 영혼에 그냥 담았으면 나중에 어떻게 돼? 이걸 놔야 돼. 지식을 놔야 한다니까. 근데 지식을 딱 붙들고 있어요. 이렇게 하라 했어요. 우리 멘토님이 이렇게 하라 했거든요. 본문에서 인성 강의 들어봤는데 이렇게 하라고 딱 돼 있어. 그럼 나는 뭘 지금 붙잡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하나를 딱 붙잡고 있는 중이라. 지식을 딱 붙잡고 뭐냐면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액션을 딱 취하는 거야. 분명히 부작용이 이걸 생기죠. 지식을 내가 내 영혼에 그냥 잡아 넣었으면 된 거예요. 많이 먹었다. 오늘 정보를 많이 접했으니까 내 영혼의 질이 그만큼 좋아진 거예요. 그럼 질이 좋아진 대로 다음날 되면 다음 게 다음 일어나게 돼 있어요. 다음 정보가 들어오면요. 또 다음에 뭐가 일어나 영혼에서. 또 다음 게 들어오면 다음에 뭐 일어나가지고 내 신랑이 계속 확장이 되면서 물리는 스스로 터지게 돼 있고 내가 그렇게 안 하더라도 나는 벌써 홍인간이 돼 있고 사람을 갖다가 겸손하게 존중하면서 바르게 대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뭐냐면 어떤 강의를 들어가서 저 지식 하나 딱 잡고 이걸 갖다 요대로 하려고 그래. 그럼 이거 무슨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억지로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억지로 하는 거예요. 이 잘 알아야 돼 이거. 왜냐면 전부 다 강의를 듣고 난 뒤에 멘토 강의든 스승님 강의든 간에 전부 다 듣고 난 뒤에 사람을 존중하라니까 막 엄청나게 존중하고 이랬어요. 사람을 딱 만나면 저 사람을 내가 존중해야지. 저 사람이 나한테 인연을 왔는데 그럼 인연을 왔는데 내가 지식이 있어. 그럼 지식을 딱 붙잡고 뭐냐면 저 사람은 나하고 어떤 인연을 왔을까? 나한테 사자로 왔을까? 뭐로 왔을까? 내가 저 사람을 갖다가 존중해야 되겠지? 나한테 인연이 왔으면 무조건 존중하라 했으니까 이래 돼가지고 오만 잣대를 대하면서 사람을 대하고 있는데 너는 절대 사람 존중이 안 된다. 왜? 내가 지금 무슨 잣대 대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을 지금 존중해야 돼.
저 사람이 나한테 다가왔는데 어떠한 인연으로 다가왔을까? 벌써 잣대 다 대고 있는 중이라. 저 사람이 나하고 인연일까? 아니면 저 사람이 나하고 가족이 돼가고 있을까? 저 사람이 나하고 가족일까? 아니면 식구일까? 뭐하고 있어요? 잣대를 막 대고 있는 중이라. 그럼 너는 절대 저 선을 갖다 넘어갈 수가 없는 거야. 나는 지금 뭘 붙잡고 있는 거야? 지식을 붙잡고 이렇게 하려고 지금 억지로 얘를 갖다가 엄청나게 쓰는 중이라.